엄마, 또 검정이야? 다른 색도 좀 입어봐.
딸이 툭 던진 말 한마디. 왜 이렇게 마음에 남을까요? 그래서 밝은 옷 입어봤는데 그것도 영 아니고. 결국 다시 블랙 꺼내들었잖아요. 그래서 생각합니다. 이제 블랙은 안 맞나 보다. 나이 들면 밝은 색 입어야 하나? 잠깐요. 그거 아닙니다. 블랙이 문제가 아니에요. 블랙을 입는 방법을 몰랐던 겁니다. 똑같은 검정인데 어떤 사람은 세련되고 어떤 사람은 칙칙해 보이는 이유. 오늘 딱 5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이거 하나만 알면 블랙이 다시 우리 편이 됩니다. 오히려 가장 세련된 색으로 돌아옵니다. 끝까지 보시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. 아, 내가 그동안 이걸 몰랐구나. 자, 그럼 첫 번째 비밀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 비밀이요. 이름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 쉬워요. 얼굴 밝기 1톤 법칙이에요. 블랙 입으면 얼굴이 칙칙해 보이시죠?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얼굴하고 옷 사이에 밝기 차이가 없어서 그래요. 우리 젊었을 때 생각해 보세요. 피부가 맑고 밝았잖아요. 그때는 검정 입으면 피부가 오히려 더 환해 보였거든요. 근데 우리 나이 되면 피부톤이 조금씩 누르스름해져요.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. 누구나 다 그래요. 문제는요, 피부도 어둡고 옷도 어두우면 얼굴이 옷에 파묻혀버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칙칙하고 피곤해 보이는 거였어요. 해결 방법은요, 정말 쉬워요. 블랙 입으실 때 얼굴 바로 아래에 밝은 이너 하나만 넣으세요. 아이보리, 라이트 그레이, 연한 모카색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면 돼요. 예를 들어 드릴게요. 블랙 가디건 안에 검정 티셔츠 입으시면요, 전체가 다 어두워요. 얼굴이 묻혀버려요. 근데 같은 블랙 가디건인데 안에 아이보리 티셔츠 하나 입으시면요, 갑자기 얼굴이 환해져요. 마치 조명받은 것처럼 밝아 보여요. 이게 뭐냐면요, 어두운 색 옆에 밝은 색이 오면 밝은 부분이 더 밝아 보이거든요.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? 옷이 예뻐 보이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예뻐 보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얼굴 가까이에 밝은 색을 두는 거예요. 내일 아침에 한번 해보세요. 블랙 입으시기 전에 아이보리색 스카프 하나만 목에 둘러보세요. 거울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어머, 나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환하지? 그게 1톤 법칙의 힘이에요. 자, 첫 번째 비밀 아셨죠? 블랙 입을 때 얼굴 근처엔 밝은 색 하나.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근데요, 밝은 이너 넣었는데도 여전히 무거워 보일 때가 있어요. 그건 두 번째 비밀이랑 관련 있어요. 두 번째 비밀은요, 블랙은 매트한 것만 입어야 한다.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? 백화점에서 블랙 패딩 입어봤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. 분명 블랙인데 얼굴이 더 어두워 보이는 느낌.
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? 하고 그냥 넘어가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요, 컨디션 문제가 아니에요. 광택 때문이에요. 반짝반짝한 나일론 패딩 있잖아요. 윤이 나는 코트, 번들거리는 가죽 재킷. 이런 소재들은 빛을 반사해요. 이 반사된 빛이 어디로 가냐면요. 얼굴 아래쪽에 그림자를 만들어요. 턱 밑, 볼 옆, 목 주변. 우리 나이 되면 원래 이 부분에 그림자가 지기 쉬운데 광택 있는 옷이 그걸 더 도드라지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. 얼굴이 움푹 들어가 보이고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피곤해 보여요. 그래서 우리는 매트한 블랙을 입어야 해요. 울 캐시미어, 메리노울, 면 소재 이런 것들은 빛을 흡수해요. 반사가 없으니까 그림자도 안 생겨요. 그리고요, 매트한 소재는 고급스러워 보여요. 광택 있는 블랙은 자칫하면 싸 보일 수 있어요. 특히 형광등 밑에서 번들거리거든요. 근데 매트한 블랙은 조용히 빛나요. 튀지 않으면서 품격이 느껴져요. 저분 옷 잘 입으시네. 소리 듣는 건 대부분 매트한 소재 입었을 때예요. 옷장 한번 열어보세요. 반짝이는 블랙 아이템들 있으시죠? 버리실 필요는 없어요. 대신 얼굴에서 멀리 두세요. 바지나 가방, 신발로 쓰시면 돼요. 상의는 꼭 매트한 블랙으로. 이것만 바꾸셔도 거울 속 내가 달라져요. 자, 여기까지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얼굴 근처에 밝은 이너. 두 번째, 블랙은 매트한 소재로. 이 두 가지만 하셔도 벌써 절반은 성공이에요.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하시면 완벽해져요. 세 번째 비밀, 바로 갈게요. 세 번째 비밀은요, 3:1 포인트 공식이에요. 이거 정말 중요한데 반대로 하고 계신 분들 많으세요. 블랙이 칙칙해 보이니까 어떻게 하세요? 밝은 색을 많이 넣어야지. 그래서 아이보리 이너에 베이지 스카프에 밝은 가방까지. 여기저기 밝은 색 넣으시는 분들 계세요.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요. 오히려 더 복잡해 보여요. 정신없고 산만하고 뭘 입은 건지 모르겠는 느낌이 나요. 블랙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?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에요. 근데 밝은 색을 여러 개 넣으면 그 장점이 사라져버려요. 블랙의 힘이 분산되거든요. 그래서 공식이 필요해요. 블랙 셋, 밝은 포인트 하나. 이 비율 지켜주세요. 예를 들어 드릴게요. 블랙 코트, 블랙 바지, 블랙 구두. 여기에 밝은 색은 딱 하나만. 아이보리 목폴라 하나. 끝이에요. 이러면 어떻게 보이냐면요. 블랙이 배경처럼 깔리면서 얼굴 근처 밝은 색이 확 살아요. 시선이 자연스럽게 얼굴로 가요. 그리고요, 중요한 거 하나 더요. 포인트는 꼭 얼굴 가까이 두세요. 밝은 가방 드시거나 밝은 신발 신으시는 건 스타일링으로는 좋을 수 있는데요. 얼굴을 환하게 만드는 데는 효과가 없어요. 우리 목표가 뭐예요?
옷 예쁘게 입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예뻐 보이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밝은 포인트는 항상 목, 가슴, 어깨 근처에 있어야 해요. 목폴라, 스카프, 이너, 목걸이. 이 중에서 딱 하나만 밝게 하세요. 아, 이것저것 다 해야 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만 하면 되는 거구나. 네, 하나면 돼요. 오히려 하나만 해야 돼요. 블랙은 원래 강한 색이에요. 거기에 밝은 포인트 하나만 주시면 그 대비가 세련됨을 만들어줘요. 자, 슬슬 감오시죠? 밝은 이너, 매트 소재, 포인트는 하나만. 여기까지 하셨으면 벌써 많이 달라지셨을 거예요. 네 번째 비밀은요, 한 단계 더 들어가요. 블랙을 진짜 고급스럽게 보이게 만드는 방법이에요. 네 번째 비밀, 질감 대비예요. 이건 스타일리스트들도 고급 기술이라고 하는데요. 알고 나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. 먼저 여쭤볼게요. 블랙 니트에 블랙 바지 입어보신 적 있으시죠? 어떠셨어요? 아마 이런 느낌이셨을 거예요. 뭔가 밋밋하다, 심심하다, 재미없다. 색은 맞췄는데 왜 세련돼 보이지 않을까요? 질감이 같아서 그래요. 같은 블랙이라도요. 니트 블랙, 울 블랙, 가죽 블랙, 면 블랙 다 다르게 보여요. 니트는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, 울 코트는 묵직하고 클래식한 느낌, 가죽은 날카롭고 모던한 느낌, 면은 편안하고 캐주얼한 느낌. 이 다른 느낌들을 섞어서 입으시면 마법이 일어나요. 예를 들면요. 블랙 캐시미어 니트에 블랙 울 바지, 거기에 블랙 가죽 벨트. 색은 전부 다 블랙이에요. 근데 질감이 다 다르니까 입체감이 생겨요. 흑백 사진인데 깊이가 느껴지는 것처럼요. 단조로움이 사라지고 풍부해 보여요. 우리 나이에 이 입체감이 왜 중요하냐면요. 나이 들수록 전체적으로 평면적으로 보이기 쉬워요. 피부 탄력도 줄고 체형도 조금씩 변하고 그래서 옷으로 입체감을 만들어드려야 해요. 질감 대비가 그 역할을 해요. 옷 자체에 리듬이 생기니까 입은 사람도 생기 있어 보여요. 쉬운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옷장에서 블랙 옷들 꺼내보세요. 그리고 질감별로 나눠보세요. 니트 따로, 울 코트 따로, 가죽 따로, 면 따로. 이제 코디하실 때 다른 그룹에서 하나씩 꺼내 입으시면 돼요. 그러면 저절로 질감 대비가 만들어져요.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니트 입으실 때 니트 바지 말고 울 바지로, 울 코트 입으실 때 안에 매끈한 블라우스로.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. 같은 검정인데 이렇게 달라 보여? 네, 질감 대비의 힘이에요. 자, 이제 네 가지 비밀 다 알려드렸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. 가장 쉬운데 효과는 제일 빨라요. 1초면 돼요. 마지막 비밀이에요. 넥라인 1cm 노출. 이건 진짜 쉬워요. 근데 이것 때문에 블랙이 무거워 보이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. 블랙 입으실 때 목을 꽉 가리시면 어떻게 되냐면요. 턱선부터 가슴까지 전부 다 어두워요. 얼굴이 어두운 색에 갇혀있는 느낌이 나요. 터틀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따뜻하고 목주름도 가려지고. 근데 블랙 터틀넥 목까지 쫙 올려 입으시면 얼굴만 동동 떠있는 것처럼 보여요.
해결 방법이요? 목을 1cm만 보이게 하세요. 터틀넥이시면 목 부분 살짝만 접어서 내리세요. 그것만으로 숨통이 트여요. 브이넥이나 보트넥이시면 더 좋아요. 목하고 쇄골이 조금 보이면서 얼굴 주변에 여백이 생겨요. 이 여백이 왜 중요하냐면요. 빛이 들어올 공간이 되거든요. 목 피부가 보이면 거기서 빛이 반사돼요. 그 빛이 턱 아래를 밝혀주면서 자연스럽게 리프팅 효과가 생겨요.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. 어? 턱선이 좀 더 살아 보이네? 얼굴이 덜 처져 보여. 맞아요. 그게 1cm의 힘이에요. 특히 블랙코트 입으실 때 꼭 기억하세요. 블랙코트에 블랙 터틀넥은 얼굴 갇혀버려요. 블랙코트에 아이보리 브이넥으로 바꾸시면 얼굴이 환해져요. 같은 코트인데 안에 뭘 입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져요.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해보세요. 목 다 가린 상태로 한번 보시고 1cm만 내린 상태로 다시 보세요. 아, 이게 이렇게 다르구나. 바로 느끼실 거예요. 자, 오늘 5가지 비밀 다 알려드렸어요. 블랙 버리지 마세요. 제대로 알고 입으시면 60대 이후 가장 세련된 색이 돼요. 내일 딱 하나만 해보세요. 거울 속 내가 달라지는 거 분명 느끼실 거예요. 블랙은 여전히 우리 편이니까요. 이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주변에 블랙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공유도 해주세요. 구독하시면 매주 우리 나이에 딱 맞는 스타일 꿀팁 알려드릴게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 놓치지 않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오늘도 예쁘게 입으세요.